안녕하십니까? 경기도 자원봉사센터 활동지원팀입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일 년 도민이 전하는 자원봉사 이 차 지원사업 사업설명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업에 대한 개요를 설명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자원봉사센터는 자원봉사의 참여문화 확산과 가치 증진을 위해 봉사단체를 지원하고자 합니다. 사업기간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일일부터 십일월 삼십일까지이며 한 단체당 최대 오백만 원까지 신청 가능합니다. 이번 이 차 지원 사업에서는 김장지원 자원봉사 활동만 신청이 가능하며 신청 자격과 지원 조건은 뒤에서 좀 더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신청 접수 시 유의사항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중복 신청은 불가합니다. 일 차 지원사업의 선정단체는 이 차 지원사업의 신청이 불가능합니다. 또한 단체명이 다르더라도 대표자가 동일 인물인 경우 같은 단체로 간주되어 지원이 불가능하니 꼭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보조금의 이 퍼센트의 자부담은 필히 편성해 주셔야 합니다. 만약 신청한 보조금이 오백만 원일 경우 오백만 원의 이 퍼센트인 십만 원의 자부담이 편성되어야겠죠? 세 번째, 이 차 지원 사업은 계좌이체가 불가능합니다. 모든 결제는 경기도 보조금 결제 전용 체크카드로만 가능하오니 이 점 반드시 유의하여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일 년 도민이 전하는 자원봉사 이 차 지원사업의 운영 일정은 다음과 같이 진행되며 접수기간 및 사업 운영기간, 최종 정산보고서 제출일은 반드시 준수하셔야 합니다. 접수는 시월 칠일까지이며 선정은 공모사업 선정 심사위원회의 심의를 통해 선정됩니다. 다음은 지원 자격에 대해서 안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도민이 전하는 자원봉사 이 차 지원사업에 지원하실 수 있는 조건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 경기도 내 시군 자원봉사센터에 등록된 봉사단체인 경우입니다. 단, 공고기간이 시작되는 구월 이십삼일 이전 등록단체일 경우만 가능하며 공고기간 이후에 등록된 단체는 지원이 불가능합니다. 두 번째는 경기도에 등록되어 있고 비영리 민간단체 등록증을 소지한 비영리 민간단체인 경우입니다. 비영리 민간단체는 경기도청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으며 확인 방법은 잠시 후에 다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공통자격으로는 단체 회원이 십 인 이상 구성되어야 한다는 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원하실 땐 반드시 등록된 단체명과 신청하는 단체명이 정확하게 일치되어야 합니다. 한 글자라도 다를 경우엔 다른 단체로 확인되며 신청이 누락될 수 있으니 필히 단체명에 유의하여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만약 비영리 민간단체로 지원을 하실 경우 비영리 민간단체 등록증에 등록된 대표자, 단체명으로 신청서에 작성하시면 됩니다. 또한 등록증 하단의 발급자가 경기도지사인지 반드시 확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만약 단체가 비영리 민간단체로 등록이 되어 있는지 확인하고 싶으시다면 경기도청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우선 경기도청 홈페이지에 접속하여 홈페이지 하단의 주요 서비스에서 사전정보 공표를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화면에 보이는 페이지가 나옵니다. 게시물 오십삼 번 민관협치과 게시판을 클릭하면 경기도 비영리 민간단체 현황의 엑셀 파일을 통해 등록 여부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비영리 법인으로 세무서에서 발급된 고유 번호증을 소지하고 있거나 비영리 법인 설립 허가증을 가지고 계신 경우는 지원 자격에 해당되지 않으니 이 점 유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고유번호증 및 비영리 법인 설립 허가증 외에도 이천이십일 년 도민이 전하는 자원봉사 일 차 지원사업에 선정되신 단체, 지원 자격이 확인되지 않는 단체, 전년도인 이천이십 년 지원사업 최종평가에서 하 또는 미흡을 받은 단체, 자부담 비율이 보조금의 이 퍼센트 미만인 단체, 특정 정당 또는 선출직 후보를 지지하는 단체, 동일 또는 유사 사업으로 지원을 받고 있거나 예정인 단체는 지원할 수 없으니 이 점 유의하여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대한적십자, 새마을회, 바르게 살기 운동, 한국자유총연맹, 주민자치회 등 다른 법률에 의해 보조금을 지원받고 있는 단체의 경우에도 지원이 불가능하오니 이 점 필히 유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사업신청서 작성법 및 접수 방법을 안내드립니다. 이번 이 차 지원 사업은 김장지원 자원봉사만 신청이 가능하며 예산 편성도 김장에 관련된 항목만 가능합니다. 제출 서류로는 지원사업 신청서, 사업계획서, 자원봉사 단체 현황, 개인정보 수집 이용 동의서가 있으며 작성 후 안내되는 지원사업 이메일로 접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지원사업 신청서 작성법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신청서를 작성하실 때 등록된 단체명과 작성된 단체명이 일치하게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단체명을 정확하게 작성해 주셔야 확인이 가능하오니 이 점 필히 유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사업 내용은 일정별로 간단하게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단체 소개란의 주소는 선정 후 추진 안내서 발송을 위함이오니 받으실 곳의 주소를 정확하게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실무자는 실제 서류를 작성하고 지출을 관리해 주시는 분으로 작성해 주시고 단체 직인까지 필히 첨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업계획서를 작성하실 땐 단체명, 사업명, 추진기간 등을 신청서와 동일하게 작성해 주시고 대상자 추천기관은 필히 작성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단계 격상 시 진행계획에 대한 대안도 필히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산 사용계획을 작성하실 땐 김장 관련 물품만 편성이 가능하며 인건비 지출은 불가합니다. 식비는 일 인 기준 팔천 원, 다과비는 삼천 원까지만 편성이 가능합니다. 보조금의 이 퍼센트의 자부담 편성은 필수이며 이행보증 보험가입 수수료를 필히 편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예산 편성 시 동일 항목의 분할 편성은 불가하오니 반드시 참고하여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원봉사 단체 현황을 작성하실 때도 앞서 작성된 단체명, 주소, 대표자 등이 동일하게 작성되어야 하며 회원수는 열 명 이상이어야 지원이 가능합니다. 자원봉사 추진 실적을 작성하실 땐 일 년 이상 봉사활동 실적으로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개인정보 수집 이용 동의서를 작성하실 땐 앞서 작성하셨던 단체 회원수의 삼십 퍼센트 이상의 회원 이름과 자필 서명을 필히 첨부해야 합니다. 만약 회원수의 삼십 퍼센트가 열 명 이상이 안 될 경우엔 단체 회원의 열 명 이상을 서명하여 첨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작성된 자필 서명은 스캔 또는 서명이 잘 나올 수 있는 사진으로 첨부해 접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접수기간은 구월 이십삼일부터 시월 칠일까지이며 접수기간은 필히 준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접수 방법은 이메일 제출이며 접수 시 단체명을 필히 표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보다 자세한 안내사항은 경기도 자원봉사센터 홈페이지 공지사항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것으로 이천이십일 년 도민이 전하는 자원봉사 이 차 지원사업의 사업설명회 및 신청서 작성법 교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경기도 자원봉사센터 활동지원팀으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